가고싶다더니 김진경 정법 칠레 편 합류. 뉴스엔 박아름 기자. 김진경이 SBS 예능 프로그램 정글의 법칙 칠레 편에 합류한다. 일월 사일 소속사 에스팀 엔터테인먼트 측은 김진경이 정글의 법칙 칠레 편에 합류해 족장 김병만과 함께 정글 생존기에 나설 예정이다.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모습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린다 고 전했다. 김진경은 최근 케이비에스 일티비 드라마 안단테에서 주인공 김봄 역으로 완벽분해 시크하면서도 발랄하고 러블리한 면모를 아낌없이 보여줬다. 특히 극중 투병 사실을 숨기기 위해 고군분투했지만 결국 세상을 떠나는 장면이 그려지며 시청자들의 눈물샘까지 폭발하게 만들었다. 또한 엠비씨 예능 우리 결혼했어요에서 달달한 로맨스의 진수를 보여주며 다양한 매력을 선보인 바. 이번 SBS 정글의 법칙 합류 소식이 알려지며 어떤 활약을 펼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다. 특히 평소 활동적인 모습을 보여줬던 김진경은 과거 다수의 인터뷰를 통해 출연하고 싶은 프로그램으로 SBS 정글의 법칙을 털어놓은 적이 있어 많은 이들의 기대감을 높였다. 한편 지구 최남단에 위치한 세상의 끝 칠레에서 생존에 도전하는 정글의 법칙에는 김진경을 비롯해 김성령, 김승수, 조재윤, 김종민, 공진형, 조윤우, 김동준, 몬스타엑스 민혁, 뉴이스트 종현, 에스에프 구로운, 다이아, 정채연 등이 출연한다. 사진 에스팀 엔터테인먼트 제공. 뉴스엔 박아름 제이에이엠아이이엘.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전, 네트, 무전점, 컴 copyright 뉴스엔. 무단전재 and 재배포 금지.